여러분, 한국 교회가 이제 신뢰도가 갈수록 떨어지고요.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의 어떤 사회적 역할에 대하여 많은 어떤 부정적인 시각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고요. 때로는 이것 때문에 위축되기도 합니다. 이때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 또 어떻게 사람들로 향하여 우리의 믿음들을 드러내며 그들로부터 칭찬과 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이제 물음표를 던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을 위해서 돕고 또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살아내는 것, 또 그들을 위하여 함께 울어주는 것, 이런 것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장 본질적인 것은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으로 살아내는 거죠. 이 성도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소금이라고 하는 짠맛, 이게 있을 때 빛, 그 다음 비유가 되는 빛이라고 하는 것으로 세상에 또는 내 이웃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참 생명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 교회란 또 기독교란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곳이구나, 그런 매력적인 곳이구나 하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줄 수 있겠죠. 자, 그러기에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순교자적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일사각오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순교의 삶을 살았다. 순교였던 제단의 필 가운데 한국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지만 우리 또한 순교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때요? 부담이 되죠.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놓는다는 것은 성경에 있는 인물의 이야기거나 아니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먼 옛날에 그런 환난과 핍박이 굉장히 심할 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떤 먼 이야기로만 생각해요. 그렇지 않죠. 순교자적인 삶을 살아갈 때 매일매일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또 주님의 그런 순교적인 삶을 살아갈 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순교의 삶을 또는 순교의 시간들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스데반의 순교의 장면을 보게 될 텐데요. 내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그 모든 날 동안 성령 충만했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던 그 날들이 이어져 와요. 그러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 그를 이렇게 환난에서 건져주시기보다는 이 순교에 하나님의 그런 선물을 허락하셔서 마지막 생애를 다해요. 자, 그게 바로 순교인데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순교의 삶을 또는 순교로서의 삶을 마쳐야 하나님께서 합격 이렇게 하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런 시간 또는 이런 기회를 주시는 건 극히 예외적인 일이고 또 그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보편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은 있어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똑같이 걸어갔던 것처럼 순교의 삶을, 그런 매일매일의 삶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날마다 내가 죽노라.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매일매일 십자가 앞에 나를 죽이는 내 본능, 내 욕심, 내 시기심, 죄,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죽여가는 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 우리 모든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명이고 숙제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 순교자였던 스데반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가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는가? 자, 이걸 우리가 좀 조명해야 합니다. 그가 멋지게 또는 우리가 전혀 다다를 수 없는 순교 어떤 그 한 장면 포착을 하게 되면 괜히 우리 신앙은 주눅 들어요. 괜히 우리는 이제껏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데 그에 비하면 너무나 우리는 열등하지 않는가 하는 자격지심을 가질 수 있단 말이죠. 그렇지 않고요. 오늘 스데반이 어떻게 지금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하는 것에 초점을 좀 맞춰야 됩니다. 자, 산헤드린 공의회 앞에서 스데반은 긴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당신들이 지금 말하는 그런 율법을 어기고 성전을 모독하는 죄를 짓고 있어 라고 그들에게 마지막 적용을 하죠. 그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장면을 굉장히 날카롭게 대조를 하는데요. 자, 그들이 말을 듣고요, 양심에 찔렸나 봐요. 마음에 찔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참회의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갈고 주먹을 불끈 쥡니다. 마음이 뒤틀려 있으니까요. 굳은 마음이 있으니 오늘 스데반이 그런 말을 했을 때 형언할 수 없는 이 분노가 마음속에 일어납니다. 터뜨리죠. 이를 갈고요. 자, 그리고 공의회는 이성적이고 또 상식적인 판결이 불가능해 보여요. 반면에 스데반을요, 똑같은 그런 장면 속에 대조를 해요. 스데반은 성령 충만합니다. 하늘을 우러러 주목해요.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봐요. 이 두 장면을 날카롭게 대조하죠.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음 설교를 듣거나 내가 말씀 묵상을 할 때 우리의 은밀한 죄가 드러났다, 또는 우리의 잘못이 드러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죠? 우선 즉각적으로 우리가 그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를 하나요? 대개가 그럴 거예요. 기분이 나쁠 거예요. 창피스럽고 그게 어떤 우리 안에 원망스럽고 또 이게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 일종의 오기가 생기기도 하지 않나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좀 자세히 정직하게 들여다보면 과연 이 위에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들과 유대인의 모습인가, 아니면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의 모습인가를 한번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살펴봐야 해요. 자, 공의회 의원들이 이를 갈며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데반을 향하여 처형을 하려고 하는 그런 찰나죠. 위험천만한 살벌한 아주 그런 참혹한 이 위기 속에 스데반은 겁에 질리기는커녕 어떻게 했다고요? 성령 충만했다고 말해요. 이 말은요, 그는 지금 이 순간만 뭔가 하나님의 힘, 신비한 능력이 덧입혀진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이 성령 충만한 삶, 말씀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지금도 여전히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서 이 환경과는 상관없이 이를 부득부득 갈고 늑대와 이리처럼 순한 양을 잡아먹기 위해서 달려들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는 평온한 얼굴 가운데 성령 충만하였더라, 천사의 얼굴을 가졌더라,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요, 두 번째, 그의 눈, 그의 시선은 어디로 가 있습니까? 땅이 아니에요. 주변에 둘러쳐져 있는 무시무시한 적들이 아니라 하늘을 향하여 뭐 했다고요? 우러러 봤다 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 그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를 바라보고 떠다니는 어떤 구름을 바라보며 낭만적인 생각을 하며 이 고통을 잊었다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죠. 지금은 그는 재판 중이에요. 이를 갈며 공격하는 사람들 주위로 둘러쳐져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보지 않고, 그 환경을 보지 않고 뭘 봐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시선을 들고 주목을 해요. 그러니 마음은, 내 시선은, 내 목적은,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은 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갔다는 거죠. 자, 이게 어떤 의미예요? 지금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그는 성령 충만하였다. 그리고 땅을 보지 않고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다. 이 말의 의미는요, 그는 지금 이 불평과 원망보다는 과연 누구누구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 하나님의 뜻, 탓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살펴요. 자, 그리고요, 이 위기를 이길 힘이 어디서 온다고 믿습니까? 내 주위를 둘러봤을 때 나와 친한 어떤 동료들, 가신들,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이길 수 있는 힘은 하늘 위로부터만 온다는 사실을 그는 알아요. 게다가 지금 그는 뭘 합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과 기도를 하고 있죠. 그러니 지금 그는 하늘을 우러러본다 하는 이 의미는 바로 이와 같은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줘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똑같이 이런 험악한 위기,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뭘 바라봅니까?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터널들을 우리 모두는 다 지나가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기독교인들의 다른 점이 뭘까요? 세상 사람들은 이 땅을 바라보죠. 눈앞에 있는 것들에 대하여 급급합니다. 일희일비하죠. 우리는 어때요?
하늘을 우러러보는 자들 아닙니까? 성령 충만한 자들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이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며 찬양하며 또한 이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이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러기에 세상을 주목하면, 눈앞에 있는 것들만 바라보면요, 희망이 안 보여요. 또 원망과 불평이 생기기도 해요. 그런데 낙심과 절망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늘의 모든 것들을 시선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된다면 그 원망이 찬양으로 바뀌겠죠. 그 뜻을 이해할 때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이유에 대하여 알 거예요. 그리고 깨달아질 겁니다. 자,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갈 때 풍랑이 치죠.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오라. 베드로가요, 폴짝 뛰어내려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걸어갔을 때는 물 위를 걷게 되죠. 그러나 그의 눈이 어디를 향합니까? 발밑을 향해요. 와, 심해가 보여요. 나를 삼킬 듯한 이 바다가 보이고 파도가 보이기 시작하자 그는 점점 점점 물속에 가라앉고 말아요. 다시 주님께서 손을 내밀 때 그는 건짐을 받기는 하죠. 자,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이 똑같아요. 마치 우리는 물 위를 걷는 것과 같죠. 이때 여러분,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걷는다면 마치 땅을 걷는 것보다는 더 사뿐사뿐 가벼운 걸음으로 주님 앞으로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눈과 시선이 계속 우리의 상황에 잡히고 땅을 바라보고 내 발밑을 바라보게 되면 결국 어때요? 우리 믿음을 잃어버려요. 주님과의 시선을 완전히 끊어져 버려요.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물 위를 걷고 있는 것 자체가 무모한 짓 아닌가? 이 파도가 나를 삼키면 어떻게 하지? 이 바람이 나를 쓰러뜨리면 어떻게 할까? 자, 이런 걱정들이 오늘 우리에게 막 오는 거예요. 자, 그러나 예수님께 눈을 들면 쉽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무모한 길처럼 보이지만, 무모한 짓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걸어갈 때 그 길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길이고요. 오히려 더 우리는 사뿐사뿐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자, 성도들은요, 위기의 날 뭘 바라본다고요? 이 땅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라고 했죠. 여러분, 비단 우리가 위기 때만 그럴까요? 지금 스데반이 이런 산헤드린 공회에 와서요, 재판을 받고 사형의 위기에 있을 이때만 그는 하나님 저 살려주세요, 하나님 저 위기에 탈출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저들을 딱 쓰러뜨려 주시고 원수들을 다 없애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 그는 늘 평상시에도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았던 스데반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며 바로 하나님 앞에 이런 위기의 때만 눈을 드는 것이 아니라 이 험악하고 질병도 많고 수많은 그런 인생의 문제들 앞에 부딪혀서 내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 그 순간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고 주목하는 그 인생을 살 때 우리는요, 하나님 자녀로 능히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가지게 돼요. 여러분, 스데반은요 항상 어땠을까요? 마치 넓은 이 태평양 바다에 딱 하나 떠있는 낙엽처럼, 일엽 편주처럼 늘 외로웠겠죠. 그런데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둘러쳐져 있었지만 그 사람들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 너무나 외로웠고 또 고독한 그 삶, 그리고 나의 편이 되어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 둘러쳐져 있어서 그는 지금 그 상황 가운데 굉장히 힘들지 않았을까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을 결코 홀로 내버려 두지 않죠. 그를 향하여 눈을 든 이 스데반을 향하여 오늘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그들에게 보여줍니다. 이제는 하늘을 바라봤던 그 눈, 그 눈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도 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게 하고 거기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합니다. 자, 한번 말씀을 볼까요? 55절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와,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다 보고 봐요. 예, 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로 지음받았고 내가 그를 만들었다는 창조의 목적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이해하게 되죠. 자, 그러면 스데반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위축되지 않고 담대함으로 오히려 성령 충만하고 천사와 같은 얼굴을 가지고 하늘을 주목할 수 있는 그 넉넉함, 여유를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그래요. 이 순간 하늘을 봤더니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합니다. 그 말은 스데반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면서, 이야, 내가 하는 이 일이, 내가 지금 주님을 믿고 나의 구주로 믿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맞는 일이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내 고난의 현실 속에서도 권능과 힘과 의지와 위로가 함께하는구나 하는 사실을 보여주세요. 보죠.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어때요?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오늘 우리들에게 목독케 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그 맛을 알게 된다면 이 세상에서의 어떤 고난들 또 어려움들, 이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리하거나 떠나지 않죠. 지금 스데반은요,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누구보다도 외로운 사람입니다. 누구보다도요, 이 어려움 가운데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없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있어요. 그러나 그는 외롭지 않아요. 그는 지금 오히려 하늘을 바라보며 그 하늘의 영광을 목도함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이게 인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통하여 바로 오늘 나에게 그 놀라운 영광을 덧입혀주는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은 내가 영광받는 존재가 아니라 그 영광을 보는 자고 바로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자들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자 아니겠어요? 태양빛을 본 자는 이 촛불의 빛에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목도한 사람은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성공, 이 세상의 어떤 인기, 사람들의 인정, 이런 것들로 인하여 여러분 그런 맛을 잃지 않아요. 유대인들이 똑같죠. 여러분, 성전, 눈에 보이는 성전의 그 영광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이 진짜 실제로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성전, 그 영광을 목도하지 못해요. 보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 앞에 나타나셨는데 그들의 눈이 가려진 거죠. 하늘을 보지 못해요. 땅만 보고 살아가니 그 진짜 영광, 진짜 빛이 나타났지만 모릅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 하나님 우편에 누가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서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앉아 있다는 것은 쉰다는 의미가 아니라 통치죠. 서 계신다는 것은 바로 성부 하나님께 오늘 우리를 위하여 변호, 변론을 해주시기 위하여 서 계세요. 그런 여러분, 지금 이 재판장 가운데 어느 누구도 나의 편을 들어주지 않아요. 나 홀로 지금 그들과 맞서서 변론하는데 그 내 죄가 무죄라는 것을 변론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당신들이 죄인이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이요 라고 그들에게 말하고 있을 때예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서 계시며 지금 오늘 나의 모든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것을 성부 하나님께 아뢰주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때 스데반은 어땠을까요? 와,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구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직접 나에게 재판장이 되신 그분께서 오히려 변호해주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이 고난 속에서 뭘 봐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편이 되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죠. 오늘 우리 안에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변호, 변론자, 동행하시는 분이 되어주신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우리 안에 만족이 될 때 어떻겠어요? 예, 흔들리지 않겠죠. 모든 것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목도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된다는 사실을 모른다면요, 우리 인생은 언제나 허전해요. 공허합니다. 그래요. 바울은 그렇죠. 아무것도 가진 것 또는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지 않으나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런 고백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무일푼 가난한 자에게 어떻게 여러분 이런 고백이 있을 수 있을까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족한다는 이 사실, 하나님 장막 안에 머무른 사람, 하나님 임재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 영광을 목도한 사람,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그는 외롭지 않고 그는 지금 인생을 살아가며 반드시 오늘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은 다 쓰러지고 없어지는 것들이지만 영원한 반석 되시는, 없어지지 아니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위하여 지금 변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다는 사실 때문에 그는요 담대해요. 여유롭죠. 넉넉해요. 그래서 그는 이 형식적인 신앙, 껍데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 유대인들 앞에서 오히려 진짜 살아있는 사람, 벌떡벌떡 뛰는 생동감 있는 역동적인 이 신앙으로 그들 앞에 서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 영광을 목도했기 때문에 그렇죠. 정말 이 복음 설교가 하나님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이 오늘 내 가슴 속에 확신이 있고 믿어질 때, 여러분 그 말씀을 따라 내가 살아갈 때 초개와 같이 목숨을 버리고 살아갔던 그 우리 믿음의 선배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세파에 흔들리지 않죠? 시류에 떠내려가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격렬한 저항을 합니다. 57절, 58절 보니까요, 큰 소리를 지르고 그들을 성 밖으로, 성 안에서 죽이면 더러워진다고, 오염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성 밖에 나가서요 돌로 쳐서 이제 죽이게 됩니다. 그들이 사형 집행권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흥분한 인물이들이요 돌로 쳐 죽입니다. 폭력을 행사하게 되죠. 예, 하나님께서 전도자를 건져주시기보다는 순교하도록 내어주세요. 근데 복음을 포기한 게 아니죠. 이 장면에 내일 보게 되지만 사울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이어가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말씀, 스데반이 자기 죽음을 직감한 그 상황에 어떻게 하는가? 자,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칠 때 스데반은 기도를 하죠. 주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무릎을 꿇습니다. 크게 불러 또 그들이 듣도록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 단어, 누가, 의사 아닙니까? 의사 누가가 표현할 때 자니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무허가 의사입니까? 그가 닥터예요, 닥터. 그런데 죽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자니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스데반은 지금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했던 그 기도를 똑같이 기억해내서 하고 있어요. 게다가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끝까지 지금 그런 예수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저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라는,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이 삶, 그 메시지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고 있어요. 이 기도를 마친 이후에 나라들은 돌을 맞고 그는 처참하게 죽어요. 우리가 볼 때는요, 굉장히 참혹한 모습 아니겠어요? 돌을 하나, 둘 이렇게 맞고 상처난 모습으로 쓰러져 있고 죽은 스데반을 바라보면서 지금 의사였던 누가는요, 아주 평온하게 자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증오에 불탄 모습, 이를 갈며 큰 소리로 돌을 들고 던지는 흥분한 이 무리들, 거기에 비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고 하늘이 열린 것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 계신 것, 변하신 것을 보며 내 편이 있다는 것을 알고 누리는 그 삶, 그런 생애를 살아가고 있는 스데반의 모습을 너무나 날카롭게 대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가 잔다, 무슨 영원 휴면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가요? 아니죠. 여러분, 이 참혹성을 오히려 더 낭만적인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그려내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아름답게 순교의 피를 통하여 이제 복음이 이제 폭발할 거예요. 내일부터 보게 되면 이 순교의 피를 흘린 이 이후로 이제 그냥 이 복음이 따콩 따콩하는 콩알탄 정도가 아니라 악 하고 터지는 폭탄처럼 이제 복음이 폭발하게 되는 이 장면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6.25를 지나며 또는 일제강점기 때 바로 하나님의 그런 믿음들을 저버리지 않기 위하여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 순교를 통하여 여러분 이렇게 우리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어때요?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과 걱정과 불안과 염려, 시기 등 이런 둘러쳐져 있는 상황 속에서 자꾸 이 땅을 바라보며 나를 바라보면요, 답이 나오지 않죠. 하늘을 우러러보라. 공중에 나는 새를 보고 구름을 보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영광을 목도할 때 오늘 그가 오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의 주관자인 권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요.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나와 함께하는 변호자, 변론자가 될 때 이 땅에 있는 지금 불의한 재판장들, 또 불의한 심판자들, 이것과는 상관없이 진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 억울함을 신원해 주시고 정당한 하나님의 복을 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얼굴에 천사와 같은 얼굴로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여러분 누군가에게도 따뜻한 말을 걸 수 있는 넉넉함, 나를 미워하고 나에게 가시돋친 말을 하고 나와 어려운 관계 속에 있는 그분에게도 용기를 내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저들에게 죄를 돌리지 마십시오라고 했던 마지막 그의 기도처럼요, 우리 여러분 모두가 오늘 험악하고 어려운 또 힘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스데반의 순교를 바라보며, 오, 너무 우리는 위축된 어떤 우리의 어떤 열등감을 가지고 이 정도의 믿음은 우리는 안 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날마다 죽노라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오히려 하늘이 열리는, 하늘의 영광을 목도하는 놀라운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3월 한 달도요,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심에 매일매일 날마다 이 세상은 어둡고 힘들지만 오히려 우리 입술에는 찬양이 넘치고 영광을 본 자처럼 우리 얼굴은요 환하게 천사의 얼굴을 한 모습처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고 그 믿음의 참맛을 아는 그런 순교자적인 삶을 매일매일 삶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 같지만 오히려 내 인생에 내 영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